만약 제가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두 가지 가루를 섞는 것만으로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 혈류를 획기적으로 개선하고 혈관 기능을 강화하며 그 어떤 단일 성분으로도 달성할 수 없는 단단하고 신뢰할 수 있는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만약 이 조합이 연구자들에 의해 연구되었고 심혈관 성능에 측정 가능한 개선을 가져온다는 것이 입증되었다면 어떨까요? 하지만 건강한 성생활을 위해 이 두 가지 물질을 함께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거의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자연 건강의 비밀을 더 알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아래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저는 신아름 박사입니다. 오늘 저는 이 가루들이 정확히 무엇인지, 왜 이 두 가지가 함께 작용할 때 그토록 놀라운 효과를 내는지, 그리고 혈관 건강과 성기능을 지원하기 위해 이 조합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밝혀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탄탄한 과학적 근거에 기반하고 있으며 비용이 거의 들지 않고 혈류 개선을 위한 자연요법에 대한 여러분의 이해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먼저 베이킹소다가 우리 몸에서 실제로 어떤 작용을 하며 왜 혈관 기능에 그토록 깊은 영향을 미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화학적으로 탄산수소나트륨으로 알려진 베이킹소다는 우리 몸의 산, 염기 균형에 영향을 미치는 화합물입니다. 베이킹소다를 섭취하면 이는 혈류 내의 과도한 산성을 중화시킬 수 있는 완충제 역할을 합니다. pH가 혈관에 미치는 영향, 이것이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혈관 기능과 신체 능력에 미치는 영향은 실로 놀랍습니다. 여러분의 혈관은 혈액의 pH 수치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혈액이 아주 조금이라도 산성화되면 혈관 기능을 저해하는 여러 가지 현상이 발생합니다. 혈관 내벽을 감싸고 있는 내피세포는 혈류의 핵심 조절자인 산화질소를 생성하는 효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혈관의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는 평활근 세포는 신호에 대한 반응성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혈관이 확장되어 혈류를 증가시키는 전반적인 능력이 제한됩니다. 신체 활동이나 흥분 상태에서 근육은 젖산과 수소 이온을 포함한 여러 대사 부산물을 생성하며 이는 조직과 혈액의 산성도를 높입니다. 이렇게 증가하는 산성도는 실제로 성능을 제한하고 피로를 유발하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베이킹소다로 이러한 산성을 완충하면 혈관이 더 최적의 상태로 기능하고 산화질소 생성이 향상되며 혈류 용량이 극대화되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베이킹소다 보충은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고 신체 활동 중 혈류를 증가시키며 피로감을 줄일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성행위의 생리학적 요구사항이 다른 형태의 신체 활동과 유사하기 때문에 이러한 효과는 성기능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몸은 혈류를 빠르게 증가시키고 시간이 지나도 그 흐름을 유지하며 조기 피로 없이 신체 활동을 지속해야 합니다. 베이킹 소다는 이 모든 요구사항을 지원합니다. 이 정보가 유익하고 저희의 활동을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하지만 여기에 핵심적인 비결이 있습니다. 베이킹 소다만으로도 이점이 있지만 특정 보완 화합물과 결합하면 그 효과가 극적으로 증폭됩니다. 베이킹 소다와 섞어야 할 가루는 바로 구연산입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모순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왜 염기성 물질에 산성 물질을 섞는 걸까요? 그 답은 발생하는 화학 반응과 이 두 물질이 상호작용할 때 생성되는 화합물에 있습니다. 베이킹 소다와 구연산이 물에서 섞이면 반응하여 구연산 나트륨, 물, 그리고 이산화탄소를 생성합니다. 여러분이 보게 될 거품이 일어나는 발포 효과는 바로 이 이산화탄소 때문입니다. 하지만 혈관 기능에 놀라운 이점을 제공하는 것은 바로 구연산 나트륨입니다. 구연산 나트륨은 혈류, 내피 기능 및 신체 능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광범위하게 연구된 화합물입니다. 이는 베이킹소다 단독으로 작용하는 메커니즘을 보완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구연산 나트륨은 산화질소의 생체 이용률을 높여 혈류를 개선합니다. 이는 내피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산화질소를 생성하는 효소의 효율성을 높임으로써 이루어집니다. 제 환자였던 이상도 씨의 사례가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그는 자신의 몸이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는다고 느꼈었죠. 이상도 씨는 이 조합을 사용한 후 혈액순환이 무겁게 느껴지던 감각이 사라지고 수년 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활력이 되돌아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구연산 나트륨은 또한 적혈구의 거동에 영향을 주어 혈액의 유동성을 개선합니다. 적혈구가 더 유연해져서 미세한 모세혈관을 더 쉽게 통과하게 되면 조직으로의 산소 공급이 향상됩니다. 이렇게 향상된 산소 공급은 조직 기능을 지원하고 피로를 줄여줍니다. 게다가 구연산 나트륨은 세포 내 에너지 생성의 주요 경로인 구연산 회로, 크렙스 회로라고도 함에 영향을 미칩니다. 추가적인 구연산을 공급함으로써 세포의 미토콘드리아에서 더 효율적인 에너지 생성을 지원하게 됩니다. 이는 혈관의 지름을 조절하는 평활근의 수축과 이완을 포함한 모든 세포 기능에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베이킹소다와 구연산의 조합은 구연산 나트륨을 생성함과 동시에 남은 베이킹소다의 완충 능력까지 더해져 혈관 기능에 시너지 효과를 일으킵니다. 여러분은 혈관의 최적 반응성을 지원하는 pH 완충 효과를 얻게 됩니다. 구연산 덕분에 산화질소의 생체 이용률이 향상됩니다. 더 나은 혈액 유동성과 산소 공급 효과를 얻습니다. 그리고 세포 에너지 생성 능력도 향상됩니다. 이 모든 메커니즘이 함께 작용하여 혈류 용량이 극대화되고 지속되는 이른바 혈관 폭발이라고 묘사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듭니다. 구체적인 메커니즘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성행위 30, 60분 전에 이 혼합물을 섭취하면 베이킹소다가 혈류 내의 과도한 산성을 완충하기 시작합니다. 이는 산화질소 생성에 최적화된 더 알칼리성인 환경을 조성합니다. 내피세포는 더 많은 산화질소를 생성하여 반응하며 이는 전신 혈관에 이완하고 확장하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동시에 구연산 나트륨은 산화질소의 안정성과 효과를 높여 산화 스트레스로 인해 산화질소가 분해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 결과로 나타나는 혈류 개선은 단순한 일시적 확장이 아닙니다. 구연산 덕분에 향상된 세포 에너지 생성은 혈관벽의 평활근 세포가 능동적 이완 과정을 촉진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ATP를 더 많이 확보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이는 혈관이 더 완전히 확장되고 그 확장 상태를 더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음을 뜻합니다. 성기능 측면에서 이것은 빠르게 전개되고 더 오래 지속되는 더 단단한 반응으로 이어집니다. 물론 대규모 임상시험에서 성기능을 위해 이 정확한 조합을 구체적으로 분석한 연구는 제한적이지만 기저에 깔린 생화학적 메커니즘은 잘 확립되어 있으며 생리학적 원리는 논란의 여지 없이 탄탄합니다. 이제 최대의 효과를 얻기 위해 이 혼합물을 어떻게 준비하고 사용하는지 단계별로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베이킹소다와 구연산의 비율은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목표는 구연산 나트륨을 생성하는 특정 화학 반응을 일으키면서도 산성에 대항할 수 있는 약간의 잔류 완충 능력을 남겨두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안전하고 효과적인 시작점으로 권장하는 좋은 초기 비율은 무게 기준으로 베이킹소다 2, 구연산 1의 비율입니다. 표준 1회 복용량으로는 약 3g의 베이킹소다와 약 1, 5기 구연산 분말을 섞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혼합물을 올바르게 준비하려면 약 8, 12온스, 즉 대략 240, 350ml의 물이 담긴 컵에 두 가루를 넣으세요. 화학 반응이 일어나면서 혼합물의 거품이 격렬하게 일어날 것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이는 완전히 정상이며 성분들이 활성화되었다는 신호입니다. 가스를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 잘 저어준 뒤 거품이 조금 가라앉은 후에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맛의 경우 신선한 레몬즙 몇 방울이나 무가당 과일 주스를 조금 첨가하면 더 마시기 편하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는 전적으로 선택사항이며 맛 자체는 짭짤하고 약간 신맛이 나는데 강한 탄산수와 매우 비슷하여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특별히 불쾌감을 주지는 않습니다. 섭취 타이밍은 생리학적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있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성행위가 예상되는 시점보다 약 45분에서 60분 전에 이 혼합물을 섭취해야 합니다. 이 구체적인 시간 간격은 화합물이 소화계를 통해 흡수되고 혈액 내에서 pH 완충 효과가 나타나며 혈관 이점이 완전히 발현되는데 필요한 기회를 우리 몸에 제공합니다. 효과는 보통 섭취 후 60, 90분경의 생리학적 정점에 도달하며 몇 시간 동안 지속될 수 있어 꽤 넓은 기회의 창을 제공합니다. 관계 전에 느낄 수 있는 즉각적인 효과로는 에너지가 증가하는 느낌이나 정신이 더 맑아지는 느낌 등이 있습니다. 또한 혈류가 개선되는 물리적인 느낌이나 팔다리와 손으로 퍼지는 기분, 좋은 온기를 보고하는 경우도 매우 흔합니다. 게다가 많은 남성들이 마치 몸이 긍정적인 대기 상태에 있는 것처럼 신체적 준비가 강화된 느낌을 경험합니다. 이 모든 것은 혼합물이 체내에서 실시간으로 혈관 기능과 세포 에너지 생성을 최적화하기 위해 작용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실제 성행위 중에는 자극에 대해 훨씬 더 빠른 흥분 반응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달성하기 훨씬 쉬우며 많은 분들에게 결정적으로 중요한 점인 관계 내내 유지하기 더 쉬운, 더 단단한 발기를 알아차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즐거움을 제한할 수 있는 조기 피로와 근육의 지침 없이 향상된 지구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의료 전문가로서 아무리 자연적인 방법이라도 새로운 프로토콜을 시작하기 전에는 안전 고려 사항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해야 합니다. 베이킹소다는 대다수의 사람들에게 일반적으로 안전하지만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의학적 이유로 엄격한 저염식을 하고 계시거나 조절되지 않는 고혈압을 앓고 계신다면 이 방법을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이해를 돕자면 베이킹소다 3g에 들어있는 나트륨 양은 약 200mg으로 상당한 양이며 이는 일반 성인의 하루 나트륨 권장 섭취량의 거의 절반에 해당합니다. 어떤 분들은 베이킹소다로 인해 소화불량, 포만감 또는 복부 팽만감을 경험할 수 있는데 특히 처음 사용하거나 신체가 익숙하지 않을 때 그렇습니다. 저의 임상적 권장사항은 항상 제한된 양의 절반 정도로 적게 시작하여 몇 주에 걸쳐 점진적으로 양을 늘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몸이 충격 없이 부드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식사 후 최소 1시간이 지난 뒤 비교적 공복 상태에서 혼합물을 섭취하는 것은 위장 불편감의 가능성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핵심 전략입니다. 몸이 무거운 식사를 소화하기 위해 위산이 필요한 시점에 위산을 중화시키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목표는 전신 흡수입니다. 흥미롭게도 발포 반응은 구연산 없이 베이킹소다만 섭취할 때보다 소화를 더 쉽게 도와줍니다. 구연산 자체는 매우 안전하며 여러분이 이미 섭취하고 있는 수천 가지 제품의 식품 첨가물 및 보존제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특정 혼합물에 사용되는 양은 정상적인 식이 범위 내에 있으며 건강한 개인에게는 아무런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사실 이 두 화합물의 조합은 베이킹소다만 다량 섭취하는 것보다 소화계에 더 순합니다. 화학 반응이 위장에 도달하기 전에 강한 알칼리성을 일부 중화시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이 지금 당장을 넘어 더 멀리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조합의 혈관 이점은 성행위 전에 단순한 즉각적 효과를 훨씬 넘어섭니다. 아마도 일주일에 여러 번 건강 강장제로서 규칙적으로 사용한다면 내피 기능과 전반적인 혈관 건강의 누적적이고 지속 가능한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pH 완충, 지속적인 산화질소 개선, 세포 에너지 지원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 혈관이 점차 더 건강해지고 탄력 있으며 반응성이 좋아지는 생리적 환경이 조성됩니다. 이는 근육을 단련하는 것과 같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시스템은 더 효율적으로 변합니다. 일부 남성들은 이 혼합물을 성관계 전 부스터로서 뿐만 아니라 운동과 같이 힘든 신체 활동 전에 일반적인 수행 능력 보충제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성기능을 위해 혈류를 개선하는 것과 동일한 생물학적 메커니즘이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고 훈련 중 피로를 줄이며 운동 후 회복을 가속화합니다. 이러한 다용도성은 베이킹소다와 구연산의 조합을 전반적인 신체 활력을 위한 가치 있고 다면적인 도구로 만듭니다. 엄밀한 생화학적 관점에서 볼 때 이 반응으로 생성된 구연산 나트륨은 단순한 확장을 넘어선 이유들로 혈관 건강에 특히 가치가 있습니다. 구연산염은 천연 킬레이트제 역할을 하는데 이는 특정 금속 이온과 결합하는 화학적 능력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혈관 기능의 맥락에서 이것은 매우 중요한데 구연산염이 내피세포에 대한 산화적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손상은 종종 체내에 과도한 철분이나 구리가 유해한 산화 반응을 촉매할 때 발생합니다. 산화적 손상으로부터 내피를 보호함으로써 구연산염은 시간이 지나도 건강한 산화질소 생성을 유지하도록 마치 동맥을 위한 보호막처럼 작용합니다. 세포 에너지 생성에 미치는 영향은 특별히 자세히 강조할 가치가 있습니다. 구연산 회로는 세포가 영양분에서 에너지를 추출하는 중심 경로입니다. 우리 몸의 모든 세포는 모든 세포 기능을 구동하는 에너지 화폐인 ATP를 생산하기 위해 이 회로에 의존합니다. 이 혼합물을 통해 추가적인 구연산염을 공급하면 본질적으로 이 회로의 연료를 공급하는 것이며 특히 혈관 지름을 조절하는 평활근 세포를 위한 더 효율적인 에너지 생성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단단한 발기를 유지하려면 대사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혈관은 혈액을 가두기 위해 능동적으로 이완하고 그 상태를 유지해야 하며 그 능동적 이완은 ATP를 소비합니다.
이렇게 향상된 에너지 생성은 더 나은 성능과 지속적인 반응성을 의미합니다. 고려해 볼 만한 또 다른 흥미로운 측면은 내피전구 세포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이것은 혈류 내의 특별한 세포들로 새로운 내피세포로 분화하여 손상된 혈관 내벽을 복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적절한 pH 균형을 유지하고 구연산 회로를 지원하면 이 전구세포들의 기능과 수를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는 혈관 시스템의 실질적인 재생과 복구에 기여하여 혈류 용량의 지속적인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동맥을 위한 진정한 노화 방지 요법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어떤 남성들은 이 혼합물의 효과가 성기능 개선을 위한 다른 약리학적 접근 방식과는 매우 다르게 느껴진다고 보고합니다. 강제적이거나 기계적 혹은 인위적인 반응을 만들어내는 대신 베이킹 소다와 구연산의 조합은 신체의 자연적인 메커니즘이 최대 능력으로 작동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만듭니다. 반응은 자연스럽게 느껴지며 전반적인 흥분 상태 및 신체적 몰입과 통합된 느낌을 줍니다. 이 접근법의 비용 효율성은 제약 옵션과 비교할 때 의심할 여지 없이 탁월합니다. 베이킹 소다는 수십 번 복용할 수 있는 큰 상자 하나에 몇천 원 정도밖에 하지 않습니다. 구연산 역시 저렴하며 마트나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통 10유로, 약 15, 0원 미만으로 몇 달 동안 정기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양의 혼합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연간 수십만 원이 들 수 있는 상업용 보충제나 처방약과 비교할 때 놀라울 정도로 경제적인 접근 방식입니다. 왜 이 조합이 각각의 화합물을 따로 쓰는 것보다 더 효과적인지 이해하면 전체는 부분의 합보다 크다는 이 접근법의 우아함을 알게 됩니다. 시간을 내어 이 강력한 조합에 대해 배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베이킹 소다와 구연산을 섞어 만든 발포 음료를 성행위 45, 60분 전에 섭취하면 최소한의 비용과 뛰어난 안전성으로 잘 확립된 자연적 메커니즘을 통해 혈류, 단단함, 지구력을 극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성건강을 지원하기 위한 접근 가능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고 제가 이와 같은 과학적인 자연요법을 계속 공유하기를 원하신다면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도움이 될 만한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저는 신아름 박사였고요. 이 정보가 여러분이 마땅히 누려야 할 혈관 건강과 성적 능력을 얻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